네, 이번 시간에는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산화 환원 반응에는 산소의 이동으로서 이루어지는 산화 환원 반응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산화를 한다는 것은 산소를 얻는 반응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반대로 이 환원을 한다는 거는 산소를 잃는 반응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밑에 반응식을 보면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이 산화구리 같은 경우는 지금 반응을 해서 구리 상태로 변환이 되는데 이 과정에서 산소를 잃게 되죠. 그런데 산소를 잃는 반응은 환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환원 반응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탄소의 경우에는 산소를 얻어서 이산화탄소가 됐죠. 그래서 산소를 얻었고 이 반응은 산화 반응이다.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산소를 얻는 물질이 있다면 산소를 잃는 물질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뜻하는 용어가 또 있어요. 그게 바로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이다. 그래서 한 반응에서 산화가 일어난다면 환원은 무조건 동시적으로 일어난다 라는 게 바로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이에요. 그리고 이 반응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산화구리 같은 경우는 구리가 산화된 거예요. 그래서 구리가 녹이 쓴 것인데 이 경우에는 지금 검은색을 띠게 돼요. 그리고 일반 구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구리 도선에서 볼 수 있듯이 붉은색을 띠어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산화탄소 같은 경우는 석회수를 뿌옇게 만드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특징들을 공부했으니까 옆에 그림을 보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실험을 하는데 산화구리랑 탄소가루를 같이 태우고 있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공기들이 쭉 연결돼서 석회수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지금 석회수가 뿌옇게 변하고 있죠. 그래서 이 뜻은 CO2가 생성이 되었다. 이산화탄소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 석회수가 뿌옇게 흐려진 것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알 수 있고, 또 지금 그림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 이 산화구리 같은 경우는 지금 검은색을 띠고 있어요. 왜냐? 산화구리는 검은색을 띈다고 했었죠. 그래서 검은색을 띠고 있는데 불을 붙이니까 이제 또 이게 붉은색으로 변하였다. 그러면 이 뜻은 바로 Cu로 지금 바뀌었다. 환원이 돼가지고 산소를 잃어서 구리 상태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까지 알고 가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네, 이제 전자의 이동과 산화환원 반응이라는 파트가 나오는데 이 내용은 또 왜 나오냐 하면은 산소를 얻거나 잃어야지 산화환원 반응이면은 산소가 없는 물질에서는 산화환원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전자의 이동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산화환원 반응을 조금 더 넓은 범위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바로 산화는 전자를 잃는 반응이고 환원은 전자를 얻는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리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런데 이 구리라는 물질이 만약에 전자가 빠져나가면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죠. 구리에 있던 전자가 두 개 빠져나가서 지금 구리 같은 경우는 플러스 2의 양이온이 되었죠. 그래서 이 구리는 지금 이온이 될 때 전자를 잃었어요. 그러면은 산화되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 환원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환원은 이제 은 이온이 있는데 이 은 이온이 전자를 만났다. 그래서 은 상태로 바뀌었다. 이것도 한번 살펴보면 두 개의 은 이온이 있었고 두 개의 전자를 만나서 지금 금속 은 상태로 바뀐 거죠. 그래서 이때 바로 전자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환원이 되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밑에 또 반응식을 한번 살펴보면 구리 같은 경우는 전자를 잃었으니까 산화되었고 은 이온 같은 경우는 전자를 얻어서 은이 되었으니까 환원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아주시면 되고, 지금 이제 밑에 그림을 볼게요. 지금 구리 줄이 있어요. 이 구리 줄은 그냥 금속 구리이고 질산은 수용액이 있어요. 그런데 수용액 상태에서는 은이 이온 상태로 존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은 이온 상태로 존재를 한다. 그런데 이온이 되려는 성질이 구리가 은보다 더 강해요. 그래서 금속 상태로 있던 구리가 지금 밖으로 튀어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전자를 두 개 버려요. 그래서 두 개의 은 이온이 전자 두 개를 먹으면서 지금 은 상태로, 금속 은 상태로 다시 환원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험 결과를 봤더니 지금 수용액은 조금 푸른색이 되었죠. 이게 왜 푸른색이 되었냐? 구리 이온이 바로 푸른색을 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구리 이온에 의해서 지금 푸른색을 띠고 있고, 구리 줄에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은으로 다 도핑이 되었다. 은으로 다 둘러싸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리는 이온이 됐으므로 전자를 잃었으므로 산화하였고, 또 은은 이온에서 금속 상태로 변했기 때문에 전자를 얻으면서 환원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왼쪽 밑에 정리를 한번 봐볼게요. 산화는 산소를 얻는 거였고 전자를 잃는 반응이다. 그리고 환원 같은 경우는 산소를 잃는 반응이고 전자를 얻는 반응이다 라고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자로 정의하는 산화환원 반응의 개념이 산소로 정의하는 산화환원 반응의 개념보다 조금 더 크다. 왜냐하면 모든 물질은 산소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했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